안녕하세요, 박상봉입니다. 오늘은 LEP 모델의 디스플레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키를 켜게 되면 클라크 로고와 함께 디스플레이 전원이 들어오죠. 왼쪽 위에 있는 S 모드를 보시게 되면 네 가지의 모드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버튼이 있죠. 그래서 하이 모드, 제일 빠른 거, 그 다음에 표준 모드, 그 다음에 절약 모드, 그 다음에 거북이 모드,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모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용자의 작업 조건에 따라 바로 원터치로 선택을 해서 바로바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traction OK, hydro OK 해서 고장 코드를 나타내는 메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정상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OK가 떠 있습니다. 가운데 보시게 되면 이제 주행 속도를 나타내는 게이지입니다. 그래서 차량이 주행을 하게 되면 게이지가 움직이고 숫자로 주행 속도를 표시하게 됩니다. 그 아래 보시면 이제 지금 차량의 처음부터 현재까지의 가동 시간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차는 태어나서 2시간 3분을 사용했다, 2.3시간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른쪽에는 배터리 잔량을 표시합니다. 현재 배터리 잔량은 99%이고 50.1V이다. 그래서 요게 게이지가 점점 내려가서 20%가 되면 유압장치의 작동이 멈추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20%가 되기 전에 미리 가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. 20%가 되게 되면 유압장치는 멈추게 되고 주행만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행이 되는 이유는 충전기까지 갈 수 있게끔 해서 주행만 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방향 전진을 넣거나 후진을 넣게 되면 방향 표시등이 표시됩니다. 그 위에 보시면은 이제 파킹이라든지 시트 스위치라든지 여러 가지 고장이라든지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메뉴들이 아이콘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부에 보시면은 이제 1번부터 5번까지 메뉴가 있고, 그 다음에 캔슬, 엔터 버튼이 있습니다. 그래서 1번, 2번, 3번, 4번 이렇게 있고, 2번하고 3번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됩니다. F3번에 들어가게 되면 F3번의 제조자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고장 내용 및 고장 이력, 고장 이력 삭제 등의 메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